안녕하세요. 디딤 히스토리 수업 이야기의 디딤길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삼국통일 전쟁 중 백제의 멸망에 대하여 소개해 보겠습니다. 백제와 대립하던 신라는 의자왕의 공격을 받아 군사 요충지인 대야성을 비롯한 40여 개의 성을 빼앗기고 위기에 처한 신라가 김춘추를 고구려에 보내어 도움을 요청하였지만 거절당하였습니다. 외에도 협조를 구했지만 실패한 후 김춘추는 바다 건너 당으로 가서 동맹을 제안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고구려 침략에 거듭 실패한 당은 신라의 제안을 받아들여 나당동맹을 맺게 되었죠. 이때 신라는 당의 군사를 지원받는 대가로 당의 고구려 공격에 협조하기로 하였습니다. 나당연합군은 지배층의 분열로 정치가 혼란해진 백제를 먼저 공격하기로 합니다. 6세기 당시 성왕은 수도를 웅진성에서 사비성으로 옮기고 국가를 중흥시켰습니다. 그리고 한강 유역도 되찾았죠. 그러나 백제는 다시 신라의 한강을 빼앗기고 성왕은 관산성 전투에서 전사하였습니다. 그리고 무왕대에 이르러서는 다시 왕권을 강화하고 잃어버린 한강 유역을 되찾기 위해 고구려와 화친하고 신라를 공격하여 많은 지역들을 점령해 갔습니다. 또 의자왕은 무왕의 뒤를 이어 더욱 적극적인 공세를 취하여 신라 서부 지역의 40여 성을 빼앗고 신라 남부의 요충지인 대야성을 점령함으로써 신라를 위기로 몰아넣었었죠. 백제의 기세가 다시 살아난 듯했습니다. 그러나 백제는 수도를 두 번이나 옮겨 국가의 중심부가 남쪽으로 이동하고 그에 따라 지방 세력이 진출하여 중앙 귀족층의 구성이 변화되었으며 수적으로도 팽창되었습니다. 이렇게 수적으로 팽창된 귀족들은 분열되기 시작하여 서로 다투게 되었는데요. 무왕과 의자왕을 거치며 강력한 왕권 강화를 이루는 과정에서 나타난 정치 세력의 재편 그리고 여러 파로 나뉘어진 귀족들의 알력 등 내부적인 모순이 싹트게 되었습니다. 나당 연합군의 진군으로 나라가 위기에 처해 있을 때에도 백제에서는 이와 같은 지배층의 분열로 올바른 판단을 내리지 못하게 되는데요. 마침내 660년 당의 소정방과 신라의 김인문이 이끄는 13만 대군이 바다를 통해 오늘날의 금강인 백강 입구를 지나 사비로 진격하고 신라의 김유신이 이끄는 5만 병력이 육로로 탄현을 지나 사비로 진격하였습니다. 그 당시 신라와 당의 진격에 대한 대응으로 의자왕과 귀족들이 논의를 거듭했지만 백제군의 전력에 자신감을 가졌던 의자왕은 백마강 입구와 탄현 지역을 먼저 막으라는 흥수의 의견을 따르지 않고 두 지역을 열어주고 좀 더 안쪽에 좁은 길을 통과할 때 집중적으로 공격하여 빨리 끝을 내고자 하였습니다.
이러한 전략은 실패로 돌아가 나당 연합군은 사비성으로 진군하였고, 이에 백제는 김유신이 지휘하는 신라군과 황산벌 전투를 하게 되었습니다. 군사전력이 결코 적지 않았던 백제군은 황산벌 전투 초반에 무려 4번이나 승리를 하였습니다. 그러나 16세의 어린 관창이 백제의 계백 장군에게 붙잡혔다가 돌려보내어진 뒤 다시 적진에 뛰어들어 싸우다 다시 사로잡히는 일이 일어납니다. 이때는 계백이 관창의 목을 베어 말안장에 매달아 돌려보냈는데요. 이에 신라군은 관창의 용감한 죽음의 자극을 받고 사기가 크게 올라 총공격을 감행하게 되고 전세가 바뀌게 됩니다. 그 결과 김유신이 지휘하는 신라군은 황산벌의 마지막 전투에서 계백의 결사대를 물리치고 당군과 함께 수도 사비성으로 진격하였습니다. 웅진성으로 피난하여 항전하던 의자왕은 웅진성까지 함락되자 항복을 하였고, 이로써 백제는 건국한 지 31대 678년 만에 망하고 말았습니다. 지배층의 분열이 가장 큰 원인이 되어 멸망한 백제는 사실상 각 지방에 많은 군사력을 동원할 수 있는 세력들이 건재하였는데요. 이 세력들은 왕조를 부흥시키자는 명분으로 다시 연합할 수 있었습니다. 백제의 부흥운동은 4년간에 걸쳐 진행되었습니다. 의자왕의 사촌 동생이었던 복신과 승려 도침이 주류성에서 부흥군을 일으키고 흑치상지 또한 임존성에서 부흥군을 일으켰는데요. 이들은 일본에 있던 의자왕의 아들 부여풍을 왕으로 추대하고 사비성과 웅진성에 있던 당군을 공격하였습니다. 복신과 흑치상지 등은 200여 개의 성을 되찾기도 하고 일본 3만여 명의 지원군과 힘을 합쳐 백강에서 나당연합군과 치열한 전투를 벌이기도 하였습니다. 그러나 4년간 계속되었던 두 나라의 전투는 백제 부흥군의 내분으로 실패하게 되는데요. 복신이 도침을 죽이고 전권을 장악하더니 복신은 다시 부여풍에게 죽음을 당하고 부여풍은 당나라가 주류성을 공격하자 일본으로 망명해버리고 성은 함락되었으며 결국 흑치상지 또한 항복하여 백제 부흥운동은 4년 만에 실패로 돌아갔습니다. 그럼 퀴즈를 풀어볼까요? 1번. 계백의 결사대가 신라군에 맞서 싸웠으나 결국 패배한 곳은 땡땡땡입니다. 어디일까요? 네, 황산벌입니다. 2번. 백제 부흥군이 왜의 지원군과 함께 나당 연합군과 지금의 금강 하구에서 벌인 전투는 무엇입니까? 백강 전투입니다. 3번. 의자왕 초기 왕권 강화와 개혁 등 여러 가지 노력에도 불구하고 백제가 멸망하게 된 근본적인 원인은 무엇입니까? 네, 지배층의 분열입니다. 감사합니다.